학생들을 조국의 미래를 떠매고 나갈 유능한 혁명인재, 다방면적인 지식과 재능을 소유한 창조형의 인재들로 키워갈 일념 안고 시안의 여러 교육 단위에서 과외 소조 활동을 방법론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후대들을 위하는 우리 당의 사랑 속에 종합적인 과외 교양기지, 인재교육의 원정장으로 훌륭히 꾸려진 만경대 학생소년궁전의 일꾼들과 교육자들이 과외 교육 수준을 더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궁전에서는 과학부문, 체육부문, 예술부문의 400여 명의 소조원들이 지난해 전국적으로 진행한 과학소조원 경연과 전국 청소년 체육경기대회, 또 제59차 학생소년 예술축전에 참가하여 우승한 경험에 기초해서 재능 있는 학생들을 더 많이 키워내는 데 중심을 두고 소조 운영을 활발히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궁전에서는 한 개 소조 안에 소학교로부터 고급중학교에 이르는 각이한 연령기의 학생들이 망라되어 있는 특성에 맞게 소조 운영 방법을 구체화하고 실리 있는 교수 방법들을 적극 창조하는 한편 개별 지도를 보다 강화해서 소조원들의 실기 능력과 예술적 기량을 더욱 높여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중구역 창광고급중학교에서는 모든 학생들을 다방면적인 지식과 한 가지 이상의 재능을 소유한 인재들로 키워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개성과 소질에 맞는 다양한 과외 소조들을 내오고 실속 있게 운영하는 한편 지도교원들의 실력평가 사업을 과목별 특성에 맞게 진행해서 전반적인 운영 수준을 부단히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대성구역 령흥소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연령 심리적 특성과 인식 능력을 고려해서 과외 소조를 합리적으로 조직하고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능 과목, 사회 과목 소조에서는 낮은 학년, 높은 학년 이렇게 두 개 소조로 갈라서 소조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학 과목과 같은 자연 과목 소조에서는 1, 2학년 학생들은 담임교원들이 기초를 든든히 닦아준 기초 위에서 3학년, 4학년, 5학년 이렇게 학년별로 소조를 진행해서 지식적인 연관성이 보장되도록 소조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최근 년간 이 학교의 음악 소조원들이 전국 학생소년 예술축전에서 여러 차례 우수한 평가를 받고 10여 명의 학생들이 우리 교실 문학상을 수여받은 것을 비롯해서 학교 소조 운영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